제가 자주 작년에도 왔었고 올해도 지금 두 번째 오는데요. 오늘 청송 사과축제 와서 너무너무 행복한 게 이렇게 우리 어린 친구들이 저를 보고 막 그러니까 너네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 오빠 막 이렇게 해주고 하니까 아, 다른 데선 에? 안 들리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께 오빠 소리를 듣고 살아가지고 요즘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배꼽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군수님 잘 계셨습니까? 저는 사실 다른 지역에 또 자주 가지만 우리 청송 군수님은 너무 이제 가족 같아요. 왜냐면 저를 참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다는 걸 느껴지는 게 청송에서 어떤 축제가 있으면 항상 또 저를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끝까지 들어보셔야 돼요. 몇 개는 안 부르신 것도 있었습니다. 네. <laughs> 그러나 이렇게 또 즐거운 자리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이 무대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여러분들께 좋은 시간 제가 만들어드리고 갈 테니까 여러분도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실 거지요? 이렇게 야외에 나왔는데 가수들이 여러분들께 노래를 불러드릴 때 큰 박수와 함성과 함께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의 날이기 때문에 같이 함께 즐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요, 김희재 노래 중에 당신만이라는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 거예요. 이 노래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하다가 머리 위로 하트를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큰 박수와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 연습해볼게요. 김희재가 머리 위로 하트를 하면 저 뒤에 우리 분홍색 옷 입으신 어머님 안 하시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분도 빠짐없이 머리 위로 하트를 하면 저쪽 저쪽! 감사합니다. 아니, 앵콜이 조금 작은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에? 앵콜 소리 작은 것 같아가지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외쳐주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 곡 더 준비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노래하다가 이쪽 저쪽 가서 보니까 우리 팬클럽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청송 국민 여러분들 중에 어머니 아버님 많이 오셨는데 김희재를 만나서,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우신지 환하게 웃고 계시고 여기 앞에서도 정말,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곱게 스카프를 둘러시고, 네, 안녕하세요. 곱게 스카프를 둘러시고 이렇게 저를 너무 사랑스러운 미소로 바라봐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너무 무대에서, 네? 왜요? <laughs> 아니, 여기 학생들이 갑자기 너네 보라고 그러는 거니? 안녕. 그래, 너네한테 오늘 인사만 5번 한 것 같아. 그래. 즐거운 시간 보내. 뒤에 더 멋있는 오빠 나올 거야. 그 오빠한테도 박수 많이 쳐주고. 고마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환하게 웃고 계시고 저한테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 사랑스러운 눈빛을 보내주셔서 제가 무대에서 노래하면서 너무나 힘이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청송에 올 때마다 항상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벌써 2번째 왔는데요. 내년에는 더 자주 올 수 있겠죠? 네, 내년에는 우리 청송군민 여러분들 더 건강하시고요, 더 행복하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특별히 우리 또 필리핀에서 우리 시장님 오셨다고, 예. 그래서 같이 함께 끝까지 즐기고 계신 대로 박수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for inviting me. Thank you for coming. Please enjoy Cheongsong Apple Festival. Have a nice day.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저도 대학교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또 이렇게 의미 있게 이 자리에 또 계시다고 해서 잠깐 인사를 드렸습니다. 끝까지, 에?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감사하고요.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김희재는 마지막 곡 한 곡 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